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성경에서는 인간을 통해서 예배를 받기 위하여, 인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 위해서 우리 인간을 창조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시간뿐만 아니라 일주일 동안 세상에 흩어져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는 제일 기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 승리자가 진정으로 인생의 승리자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또 많이 베스트셀러로 알려져 있었던 스티븐 코비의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책이 있죠. 거기에 성공하려면 일곱 가지가 습관화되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로 자신의 뭐 인생에 책임을 져라. 자신의 삶을 주도하라는 이야기죠. 두 번째로 목표를 가지고 행동하라. 삶의 목표를 정하라. 세 번째, 중요한 것을 먼저 하라. 일의 우선순위를 정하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서로에게 이득이 되는 방법으로 일하라. 윈윈을 생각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또 다섯 번째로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들어라. 경청하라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협력하여 일하는 방법을 배워라. 그래서 시너지 효과를 내라고 말합니다. 일곱 번째로 항상 새로운 것을 추구하라. 끊임없이 갱신하고 쇄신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일곱 가지 습관을 가만히 보면 어려울 게 별로 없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많은 사람들이 하지 못하냐면 이거 이런 일곱 가지 습관을 갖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 그거는 의지가 약하든지 아니면 목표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또 많이 알려진 문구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죠. 생각을 심으면 행동을 낳고, 행동을 심으면 습관을 낳고, 습관을 심으면 성품을 낳고, 성품을 심으면 운명을 낳는다. 우리 인생의 운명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게 우리의 삶 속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신앙의 경주 속에서도 우리가 신앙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때는 이기는 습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 성도들 역시 때로는 영적으로 승리를 경험하기도 하지만 반대로 넘어지고 패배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이 승리와 패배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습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오늘 히브리서 본문은 우리에게 고대의 달리기 경주의 이미지를 가지고 이기는 습관이 있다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특별히 신앙의 경주 속에서 이기는 습관 세 가지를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방해 요소를 벗어버리는 습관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신앙생활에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말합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이 구름과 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가 인도네시아에서 지금 아시안 올림픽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마지막에 이제 대부분 마라톤을 하죠. 마라톤을 뛰는 선수는 될수록 최대한 간편하게 옷을 입습니다. 거의 옷을 벗고 러닝 셔츠와 팬트만 착용합니다. 신발도 최고 가벼운 걸 신죠. 근데 만약 마라톤 선수가 뭐 밍크 코트에다 화려한 액세서리 또 뭐 귀걸이 이런 것들을 하고 뛴다고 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비웃을 것입니까? 우리 신앙의 경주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경주 속에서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이겨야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걸 두 가지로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로 모든 무거운 것이라고 지금 본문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매튜 헨리라고 하는 성서 주석가는 이 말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육신이나 현재 생활이나 세속에 대한 과도한 애정이나 염려를 말한다. 다시 말하면 모든 무거운 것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세상에 대한 지나친 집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잘 살아보려고 하고 한번 출세해 보려고 하는 것 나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너무 지나쳐가지고 그것 때문에 내가 고민하고 그것 때문에 밤을 설치고 심지어는 그것 때문에 경쟁자를 미워하고 그것 때문에 내 건강을 해친다고 하면 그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그것이 오히려 나에게 무거운 짐이 되어서 행복하려고 시도했던 것들이, 성공하려고 시도했던 것들이 오히려 무거운 짐이 되어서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신앙생활 잘 하려고 하면 그 무거운 짐을 벗어버려야 된다. 그 어떻게 벗어야 되느냐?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의 그 말씀을 믿고 나의 모든 무거운 짐을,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이라는 모든 무거운 짐을 가지고 주님 앞에 맡겼더니 내 마음이 왜 그렇게 가벼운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나서 처음 가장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이 뭐냐면 마음의 평안이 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제까지는 궁궐 같은 조건 속에서도 내가 불안과 초조 속에 살았지만은 오늘은 내가 초막과 같은 그런 곳에 산다고 할지라도 감사와 찬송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참 이상하죠. 이제는 근심과 염려, 두려움을 다 맡겨서 오늘은 내가 모든 무거운 짐을 맡겨서 대단히 가벼운 것 같더니 하룻밤만 자고 나면 내일이 되면 또 그 짐이 나를 짓눌러 버립니다. 누가 그렇게 만들까요? 우리를 계속 근심하게 만들고 두려워하게 만드는 정체가 뭘까요? 그걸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사탄 마귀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에서 말합니다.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면 저런 가라지가 어디서 생긴 겁니까? 그러자 주인이 말하기를 원수가 그렇게 한 것이다. 우리 마음밭에 좋은 것을 심었는데, 좋은 씨를 심었는데 언제 어디서 또 가라지가 생겨버려요. 누가 그랬느냐? 원수가 그랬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탄 마귀가 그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집안을 청소해서 깨끗하지만 내일 보면 또 다시 생활 쓰레기가 쌓이는 것처럼, 그러나 우리가 또 청소하듯이 우리의 심령에 또 근심의 가라지, 두려움의 가라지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모두 뽑아서 주님 앞에 안고 나가서 그 무거운 짐을 맡겨야 됩니다. 그것도 한 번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반복해서 습관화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경건의 연습, 경건의 훈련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것을 계속하다 보면 그것이 습관화가 되어서 어느 날부터는 항상 기뻐하는 삶, 쉬지 않고 기도하는 삶, 범사에 감사하는 삶이 생활의 화가 되어서 습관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또 하나 신앙의 경주에서 우리를 방해하는 것이 있는데 그게 얽매우기 쉬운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얽매우기 쉬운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로 쉽게 죄에 빠지게 하는 환경, 그런 습관, 그런 유혹의 손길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힘든 게 뭐냐면, 내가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살기로 그렇게 다짐하고 원하지만 계속 내 육신 속에 쓴뿌리가 있어가지고 계속 다시 싹을 내서 나로 하여금 죄로 빠지게 만듭니다. 다시 말하면 내 육신 속에 아직도 잠복해 있는 죄성이 평소에는 잘 보이질 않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그게 툭 튀어나와가지고 갑자기 욱하고 혈기를 부리게 만들고 또 미워하게 하고 때로는 도박과 음란에 빠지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사람마다 각각 얽매, 얽매는 그런 죄의 뿌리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죄에 빠지기 쉬운 그런 약한 구석, 아킬레스건이 있습니다. 참 근데 마귀는 묘하죠. 우리보다 더 똑똑합니다. 여러분들 각자의 약점, 각자의 아킬레스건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마귀는 거기를 집중적으로 그 아킬레스건을 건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얽매이기 쉬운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하도록 방해하는 그런 허물이나 죄를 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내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려고 하는 데 있어서 자꾸 넘어뜨리게 만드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어떤 사람은 가정이나 직장에서 다 모범적입니다. 근데 그 사람은 돈이 약해요. 돈에 아킬레스건이 있습니다. 또 돈에 인색합니다. 그래서 남 십일조 내는 것도 감사함으로 내지만 이 사람은 엄청 인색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인정도 많고 자기 돈도 잘 베풀어 가지고서 좋은 일도 많이 하는데 그 사람의 약점은 이성이에요. 그래서 여자가 유혹하면 쉽게 넘어가가지고 실수를 많이 함으로 인해서 나중에 노년에는 부인이나 자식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은 오락과 취미가 쓴뿌리입니다. 교회를 잘 다니고 싶은데 잡기에 능한 것이 문제입니다. 오락과 취미의 사슬이 계속 세상으로 끌고 가게 만듭니다. 등산이나 낚시나 야구 구경이 계속 세상 사는 낙입니다. 내일이면 주일이라 부인하고 내가 주일날 꼭 가서 예배를 드리겠다 약속을 해놨는데 하필이면 주일날 친구로부터 낚시 가자고 전화가 옵니다. 그러면 중독 환자처럼 안절부절하다가 결국 아내의 비난을 받으면서도 낚시팀에 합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분은 발이 넓은 게 약점입니다. 동창회다, 무슨 계모임이다, 무슨 뭐 재경 무슨 회다, 친목회다 등등 많은 모임에서 총무 자리라도 한 자리씩 맡고 있어서 바로 그런 모임들이 신앙에 대해서 열심을 내지 못하도록 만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왜 주일마다 그런 모임은 많은지요? 여러분, 이런 것들은 사람들이 하는 일이 아니라 원수가, 마귀가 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의 경주 속에서 이기려고 하면 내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그래서 모든 얽매이기 쉬운 모든 죄를 과감하게 잘라버려야 됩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신앙의 경주를 잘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방해하고 넘어지게 하는 그 유혹의 넝쿨이 있다면 사실 힘들고 어렵지만 이 시간 과감하게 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혼자 힘으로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열심히 기도하면서 성령님께 간구하십시오. 나에게 절제 은사와 성령의 능력을 주셔서 과감하게 끊어버리게 하옵소서. 내 힘으로는 못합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을 통해서 절제 은사를 통해서 과감하게 끊어버려야만이 우리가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인내하는 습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방해되는 것을 과감하게 벗어버리라고 권면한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또 하나 이기는 습관을 제시하는데 그게 바로 인내하는 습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니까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달리기 경주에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특별히 단거리보다 장거리 할 게 더 필요하죠. 여러분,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마라톤을 뛸 때 수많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마라톤 선수 한 사람이 텔레비전에서 고백하는 이야기 가운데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황영조 선수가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근데 어떤 때 막 가다가 힘들면 막 달려오는 트럭에 탁 머리를 박고 죽고 싶을 만큼 그렇게 힘이 들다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믿음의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생활은 단거리가 아닙니다. 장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속에서 인내가 더욱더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모습을 되돌아봅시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지 못해가지고 불행을 초래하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참지 못해서 사람을 때리고, 참지 못해서 갈라서고, 참지 못해서 인간관계가 파탄나고, 참지 못해서 사고를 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조금만 참으면 될 것을. 여기서 오늘 예배 경건하게 드리다가 나가가지고 주차 차 빼다가도 참지 못해가지고 욱해가지고 받은 은혜 다 쏟아버리고 가시는 분도 계셔요. 참지 못해서. 그래서 성경의 구약에 보면, 잠언에 보면 이 오래 참음에 대한, 인내에 대한 교훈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몇 구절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잠언 십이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미련한 자는 분노를 당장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십오 장 십팔 절에 보니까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느니라. 십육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사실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분한 일을 당할 때 그거 참는 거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훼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내가 화를 내고 내가 참지 못해 분을 내고 인내하지 못할 때 성령께서 근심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참지 못하는 나 때문에 여러분 성령을 근심하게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고인이 되셨지만은 영락교회에서 목회하시다 은퇴하신 한경직 목사님이 은퇴하시고 저 남한산성 쪽에 그 영락 기도원에 들어가셔서 거기에 사택이 있어서 거기에서 기거하시면서 말년을 보내셨습니다. 근데 많은 목회자들이 기도원에 갔다 그 목사님을 만나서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 우리 후배 목사들하고 목사님 대화를 하고 싶은데 목사님이 평생 동안 목회하면서 가장 우리 후배 목사들에게 권면해 줄 만한 목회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자 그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영락교회에 없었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내가 이번에 가까이 알게 되었어. 그러시면서 그러면 내가 대답을 해주죠. 일평생 목회자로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거저 나는 참았지. 끝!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그 한마디 하고 끝내더랍니다. 거저 나는 참았지. 그리고 끝이랍니다. 오래 참아야 된다. 나더러 훌륭한 목회자가 목회를 했다고 하는데 그 훌륭한 목회 이면에는 내가 얼마나 속 터지는 일이 많았는 줄 아냐. 근데 다 참았다. 말할 수 없이 참았다. 일평생 동안 참았다. 그래서 목회가 뭐냐? 그냥 참는 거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속이 터져도 참으려고 노력 중입니다. 여러분, 이미 언급한 것처럼 믿음의 경주는 단거리가 아니라 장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경주를 하다 보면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있고 때로는 달리다 보면 쥐가 나기도 하고 다리에 비바람이 몰아치기도 합니다. 나는 열심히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데 내 자식들이 속을 썩이기도 하고 내 몸에 병이 들기도 하고 내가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렇더라도 참으시기 바랍니다. 이를 악물고 인내하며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가야 됩니다. 참는 것을 훈련해가지고 그것이 습관이 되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 집중하는 습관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방해 요인을 벗어버리고 인내로 믿음의 경주를 하라고 권면했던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이 절 삼 절에서 적극적으로 우리가 개발해야 될 가장 중요한 습관을 제시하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께 집중하는 습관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 삼 절에서 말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여러분의 삶이 어디에 코드를 맞추고 누구와 함께 여러분 살고 있습니까? 아니, 여러분의 인생의 기준이 누구입니까? 내 인생의 기준이 누구냐에 따라서 내 인생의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자신이 키우는 개와 함께 놀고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지켜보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사람은 개와 달리기를 했는데 자기 개보다 지는 걸 보고 뭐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냐면 개만 또 못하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소리를 듣자 이 남자는 열심히 달렸습니다. 개와 달리면서 개를 이긴 걸 보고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개보다 낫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그 소리를 듣고 기분 나빴던 이 사람은 그냥 개와 똑같이 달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자 사람이 말합니다. 이제 개 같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관심 있는 곳에 시선을 집중하고 마음을 모으게 됩니다. 또 마음 있는 곳에는 시선과 함께 행동이 따르게 마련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바라보아야 될 대상들이 참으로 많죠. 근데 우리가 정작 영원히 변함없이 바라봐야 될 대상이 한 분 계신데 예수님을 바라보라 이 소리입니다. 그럼 우리가 왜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느냐? 그 이유를 네 가지로 설명합니다. 바로 그분은 믿음의 주님이시기 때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절에 보니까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주라는 것은 믿음의 근본이요, 믿음의 대상이요, 믿음의 출발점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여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인생의 목표로 삼고 사는 사람에게는 어떤 삶을 살아가더라도 결코 흔들리거나 넘어지지를 않습니다. 두 번째로 그분은 온전하게 하시는 주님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온전이라는 말은 완벽하다는 뜻입니다. 근데 사람 가운데 완벽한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완벽하신 분입니다. 완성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십자가의 구속 사역을 담당함으로 인해서 구원의 길을 완성하신 분입니다. 또 성숙하게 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날마다 자라야 됩니다. 근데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님 안에 살아야만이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성숙해집니다. 세 번째로는 왜 우리가 예수를 바라봐야 되느냐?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주님이시기 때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절에 보니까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자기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셨다. 스데반도 돌에 맞아 죽을 때 어떤 환상을 봤냐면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본 겁니다. 왜 스데반이 순교하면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 모습을 바라봤을까요?
지금 내가 진리의 길을 가다가 돌에 맞아 죽지만 하나님께서는 환상을 통해서 너를 구원해주고 너를 보호해주고 너를 안아줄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 우편에 계신 것. 그러니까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믿는 자에게는 그분이 바로 우리의 보호자요 우리의 구원자라고 하는 의미지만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주로 재림한다는 상징을 또 갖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죄를 담당해 주신 구원의 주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니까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예수님은 모든 죄를 담당하시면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자기가 수치와 모멸을 당하더라도 자기를 거역한 그 모든 일들을 끝까지 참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의 직면에서 신앙이 흔들리고 위험을 느낄 때마다 자기를 거역한 많은 사람들을 참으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라 그 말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근본이신 예수님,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신 구원의 예수님을 항상 바라봄으로 인하여 어떤 환난과 핍박이 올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신앙이 더욱 견고해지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신앙이 성숙해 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까지 믿음의 경주에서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주는 세 가지 습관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방해 요소를 벗어버리는 습관, 인내하는 습관, 또 예수님에게 집중하는 습관입니다. 이런 습관을 가질 때 우리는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습관은 배신하지 않는다라는 멋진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공병호 작가가 쓴 책인데 그는 우리 삶을 개선할 수 있는 다양한 습관을 그 책 속에서 열거를 하면서 뭘 제안하냐면, 특별한 인생을 원한다면 특별한 씨앗을 뿌릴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습관은 결코 우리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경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좋은 습관의 씨앗을 뿌리면 멋진 승리의 열매를 맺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세 가지 이기는 습관을 내 것으로 만드는 훈련을 지금부터 우리 같이 시작합시다. 그래서 우리 모두 성령의 도우심으로 거룩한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은 모든 성도들이 세상에서 항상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우리는 자주 넘어지고 영적 전쟁에서 패전병이 되어 피투성이가 된 채로 살아갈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은혜의 주님, 이제 다시 한번 일어서게 하옵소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성령께서 함께하시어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방해 요소를 과감히 벗어버리고 인내하는 습관을 갖게 하옵소서. 그리고 날마다 살아가면서 예수님께 집중하는 습관을 갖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이기시고 승리의 모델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